와서 좀 느낀 거는 이 자리가 아니고, 예. 어, 느낀 건 이 대체의학 쪽으로 이제 혹시 가려는 그런 것들도 조금 보인다는 생각이 좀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포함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받아서 뭐 거의 우려스럽다거나 뭐 그런 이제 얘기는 아니고요. 어, 흔히들 그 이제 채식을 대체의학의 하나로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그건 대체의학의 하나가 아니고 사람은 어떤 음식을 먹느냐 하는 것은, 그러니까 음식을 먹는다 하는 것은 뭐 의학의 문제가 아니고 이 생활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대체의학에 넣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건 아주 뭐 기본 중에도 기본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 모임이 어, 채식 이외에 다른 것들도 이렇게 이제 포함을 시킬 것인가 하는 것은 회원들이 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지만, 본래 이 어, 회가 결성될 때는 이 채식이어야 된다 하는 생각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모이게 됐고, 이래서 어, 그것을 이제 범위를 조금 더 이제 많이 넓혀서 이렇게 되면은 그 이, 이 회의 모임의 성격이 굉장히 좀 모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.
채식, 예. 채식, 예, 맞아.
그래서 뭐 각자 이 치과의사 혹은 한의사들이 어, 이 채식이 자기가 전공하고 있는 그 부분에서 어떤, 어, 어떤 그 유익, 또 이렇게 해야 될 어떤 그런 이유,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가 되고 발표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 회의 어떤 그 목적이든지 지향점이 상당히 이제 명확해지고 그렇거든요. 그렇게 돼야 안 되겠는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하고 좀 다른 데로 가지치기를 많이 해버리면 그는 나중에 이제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은, 어, 좀, 어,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집니다.
네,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.
<clears throat>
예, 예.
근데 그게